1번도 1번 기차 있었거든요? 아까 사운드?
2층 숨었어요.
아, 숨었대요. 3번 그 램프 쪽에 있다.
아이고, 까비.
여기 있어요. 까비.
차로 왜
어, 저거 사는 거예요?
와, 이 만개 뭐야?
이게 사네?
차별하네.
이게 사네?
아, 카스글옵 차별하는 거 뭡니까, 이거?
저 오포 뽑을 수 있는데, 엎드릴까요?
네? 괜찮아요.
M4 뿌림? 먼저 뿌렸어야 하는데.
오케이. 코랑님, 고개를 드십시오.
고개를 들어라.
최소 타일은 가능합니다.
돌격.
아, 보고 있네. 아이비 하나 있어요?
4번 나왔어요.
0번 많이 나왔다.
아, 4번 나왔어요.
0번, 오케이. 나이스. 해볼까? 아, 나이스.
나이스.
아하.
좋아요.
<laughs>
이렇게 드릴게요. 상대 이번에도 아마 푸시 조심.
오케이.
B가 볼게요. 이거 B 수상합니다.
어? 코랑이 튕겼나 본데?
다 튕겼다. <laughs>
어, 아니네, 아니네, 안 튕겼네.
아, 사다리 밑에 있어요. 잠깐 튕겼다가
<laughs>
다시 돌아왔어요.
지원호.
아, 저기 다리 사이 보이는구나.
저기로 보려면은 집중력이 쩌셔야 되겠다.
어디야?
쩌셔야 되겠다? 왜냐면은 집중력이 안 좋으면은, 아니, 그거를, 안 보이니까, 눈이 안 보인, 난 안 보여.
둘 다 컷? 라스 어디? 연막 아래.
연막 안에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말이 하고 싶었어요. 난 안 보여. 보이지 않아.
나이스. 호호.
아, 노래 좋고.
AK 쓰실 분 계십니까?
코랑님 드려요, 코랑님.
오케이.
저희요.
따라.
저희요.
파이팅!
화이팅.
B 조심.
Nice.
좀 많다.
아, 진짜 미안하죠.
B 갈게요.
근데 돈도 없어.
여기 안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또 총 달라고 해야 돼.
3번.
근데 총 줘봤자 버리는 거야. 너무 슬픈 일이에요.
3번 뒤에 있어요.
A 한번 가볼게요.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아파트 하나 있어요?
그리고, last 그,
Last 아파트?
이거 뭐야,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저 4번 낙하한 거 조심.
<laughs> 발로란트 할 때.
한번 A 가야 되는데?
자, 갈게요.
각성했어, 기사단.
어?
Nice, nice, nice.
Nice.
어디로 튀면, 이거 어디로 가지? 이제 나의 길을 발각돼가지고 가기가 좀 그런데.
엠버 드락 날아갑니다. 이거 째면 안 돼요. 두 명 있는데 오퍼 있어요. 15? 한 명 더.
아우, 이거 한 명 더.
Last 오퍼.
P 마이너스 20.
다 소리 들었다고?
아이비 안에 있었어, 아이비 안에.
감히? 어?
코랑님 보여주나요?
코랑님 가다 버렸어요. 아이비 안에 있어요, 얘.
그 긴, 길 쪽에 있어요. 오퍼인데 조심하세요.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아휴.
뭐야, 내 머리 위에 있었구나.
<laughs> Nice. 이거 에케 남습니다. Nice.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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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영관 하나.
Nice.
와, 어떻게 알아? 아, 그림자로 보이나? 쟤 좀 이상해요.
아이비야.
영반에 둘. 뺏는 것 같습니다.
1부터요.
오케이.
저 B가요.
Nice.
2층 하나 있어요, 2층 하나.
나왔다, 방금. 나왔어, 방금. 어, 아닌가?
맞아, 봤는데? 아닌가?
<laughs> 자, A 볼게요.
설대, B 설대.
아, 삐소리 때까지 왔어요. 오케이. Nice.
코랑이 뒤에 있었구나. 그리고 2층 하나? Nice, 2층 짤.
Nice.
Last 몰라요?
와, 코랑님 뭐야?
Last 몰라요?
아이고, 가비.
아, 여기 왔어요.
Nice.
아.
이렇게 엎드릴게요.
<laughs>
아,
상대 세이브인 것 같은데요? 오, 뭐야?
살아있네.
아니다.
예. 커넥터 발소리.
컷, 컷.
Nice. 바로
오, <laughs> 저기 있구나.
바로 저기 위치에 AK 있어요.
<laughs> 여기 있구나. 또, 아, 내가 풀어요?
코랑님 드세요.
Nice!
좋았어. 좋았어.
상대 이번에는 아마 발휘할 겁니다.
나 왜 돈이 계속 없지? 아, 왼쪽, 왼쪽, 왼쪽. 아, 이럴 수가.
저기 위에. 와, 타이밍 까비.
난 매판 kill하고 매판 죽었네.
<laughs> Nice. Nice! 영발에 bomb drop. 사다리 Ladder?
Ladder, ladder.
아, 4번 하나. 4번 하나 반피. 반피 die.
Ladder 다운.
Last 한 명. 얘 좀 의심 가네. 이상하네.
뒤쪽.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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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저희 보고 올라가는 뭐야.
이거 먹을 사람.
코랑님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laughs>
<laughs> 드디어 행복을 찾아 코랑님. 화이팅!
행복해요.
와, 타이밍 봐. 와.
이번에 B.
4번 있어요, 4번.
비 많아요.
오케이.
아, 내가 두 명까지만 잡고 싶었는데.
아, 찔렀다.
3컷.
2번 찔렀어요. 사이트 찔렀어. B 사이트 찔렀어요.
오케이. Nice 컷. 사이트. 1번?
컷.
Nice, nice.
아, last 2층 아니면 뭐,
그것이 맞아요. 정확합니다. 풀어버려.
한 명 봐주고 한 명이 것 같은데?
그냥 해, 그냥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Nice.
<laughs> 할 수 있어. 뜨겁지만 할 수 있어.
생각이 돼버렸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바코드님 무슨 10,000원씩이나.
와, 부자시네.
Nice. 마지막 라운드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망라예요, 망라.
안 돼!
와, 이게 마지막 판에 이게 이기는,
와, 카스 차별하네, 우리.
아, 대박.
컷, nice. Nice. 와, 어디니 뭐야. Nice.
아, nice 개꿀.
와, 뭔데, 이거.
와, 뭐야.
나, 살려줘, 살려줘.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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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4번 last.
아, 깜짝이야. 바퀴벌레.
아, 조금만 천천히.
4번.
같이 합시다, 다 같이.
<laughs> 바퀴벌레가 있어. <laughs> 나 너무 놀랐어.
Nice.
Thank you.
뭐야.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와, 코랑님, 승급 까비, 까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너무 웃겨. <clears throat> 아, 야. 잘했네요. 와. 진짜 열심히 했다, 열심히. <laughs> 진짜 열심히 했다. 아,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비록 제가 승급은 못했지만, 너무 즐거웠네요. 즐거운 판이었네요. 꺼버려요. <laughs>